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예수, 예, 예. 나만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나만의 마음을 열고 나오면 우리 주님을 만날 수 있어요. 주님의 눈으로 세상을 봐요. 하나님의 아름다움 볼 수 있어요. 내가 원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런 꿈을 꾸어봐요. 이 세상의 꿈이 아닌 하늘 소망 담은 그런 꿈을 꾸어봐요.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기름 준비된 사람이 정신 차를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이름 준비된 자만이 다시 창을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이름 준비된 자만이 다시 창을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시네. 이름 준비된 자만이 다시 창을 들어가네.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 만나의 평화.
Dear God, thank you for this day. Thank you for your glory and mercy. Please help us to stay away from Corona. Give us wisdom and power to understand your words. Take our worship and let, uh, let there be glory upon you. We pray in Jesus' name, amen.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읽겠습니다. 우리 두 곳을 함께 읽을 텐데요. 첫 번째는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는 이 보화를 질그릇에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 풍성한 능력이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보이시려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방에서 압박을 받아도 눌리지 않으며 난처한 일에 빠져도 절망하지 않습니다. 핍박을 당해도 버림을 받지 아니하고 매를 맞아 넘어져도 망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생명이 우리 몸에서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항상 예수님의 죽으심을 우리 몸에 짊어지고 다닙니다. 예수님의 생명이 죽을 우리 몸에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 우리는 살아있지만 예수님을 위해 항상 몸을 죽음에 내맡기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 한 군데 더 말씀 찾아서 읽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창조입니다. 이전 것들은 지나갔고 보십시오, 새 것들이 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를 자신과 화목시키시고 또한 우리에게 화목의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아멘. 아동부 유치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죠? 한 주간도 익스무감실하면서 승리한 삶을 살아갔죠? 네, 저번 주에 우리 같이 소그룹 예배 드렸는데 우리 함께 친구들과 예배 드려서 너무 기쁘죠? 네, 우리가 예배당에서 함께 예배 드릴 날을 또 소망합니다. 우리 아직 아동부 유치부 예배만 정식적으로 드리지 못하고 있는데 우리 친구들이 더 열심히 기도하고 그동안 인내하고 기도했잖아요. 더 열심히 기도해서 예배 드릴 날을 소망합니다. 아멘. 아멘.
네, 오늘은 본문 두 곳을 읽었습니다. 하나는 고린도후서 오 장, 한 군데는 고린도후서 사 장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우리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알 거예요. 목사님은 이거 암기했는데 어른 성경으로 암기했는데요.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예수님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네, 새롭게 새 창조되는 거예요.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이전 것이 뭘까요? 네, 죄된 우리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되는 역사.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새 창조됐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한 것. 이것이 새로운 창조예요. 이 새 창조의 역사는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가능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와 함께 하시길 원하셨어요. 그런데 죄인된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었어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지낼 수 없었어요. 그래서 이 화목하게 하시기 위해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예수님께서 화목제물이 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값을 감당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어요. 죄는요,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예요. 이 죄로 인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갈 수 없지만 오늘 말씀에 보면요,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요, 십팔 절 말씀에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화목한 우리가 이제 예수님처럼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우리 읽지는 않았지만요, 오 장 이십 절 말씀에 보면요, 그리스도 예수님을 대신한 대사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화목의 대사. 대사가 뭐예요? 대사관에서 네, 일하는 가장 높으신 분을 대사님이라고 해요. 네, 그런 대사. 하나님이 우리를 특별하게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해주신 우리를 하나님의 대사로서 화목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일을 우리에게 맡기셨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의문이 들어요. 궁금한 점이 있어요. 그러면 화목하게 하는 대사, 화목의 직분, 화목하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 이러한 궁금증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화목하게 하는 일이 무엇일까요? 예수님처럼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멀리 있던 이것을 화목하게 하셨듯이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가깝게 해주는 예수님처럼 화목하게 하는 일을 하는 거예요. 오늘 이 화목하게 하는 일을 구체적으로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 바로 네, 오늘 본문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도 그러면 예수님처럼 그런 화목의 일을 감당해야 돼요. 그게 뭐냐면 바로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이 바로 그 화목의 일을 담당했던, 화목의 직분을 담당했던 사도 바울의 복음 전하는 삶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같이 죽을 수밖에 없는 연약한 질그릇에 불과하지만 그리스도 안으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운 피조물이 된 자기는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하나님과 화목하게 전하는 거예요. 그 전하는 과정이 엄청 쉽지만은 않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이 화목하게 하는 일을 있어서 사방에서 압박을 가하고 매를 맞고 고통을 당하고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지만 그런 것들이 자기한테는 네, 크게 보이지 않는데요. 핍박을 당해도 매를 맞아도 자기는 그걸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그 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했기 때문에, 그 화목한 은혜를 경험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화목의 직분을 확실하게 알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담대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거예요. 이게 바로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화목의 직분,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려면 첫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다시 오 장 말씀으로 돌아가면요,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있어야 돼요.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놀라운 은혜를 다시 한번 경험해야 돼요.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되시고, 예수님이 나의 십자가에서 죄를 담당하셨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됐다는 이 확신을 갖는 거예요. 이 확신을 갖고 이 믿음의 고백이 있는 자들은 동시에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거예요. 화목의 직분이 무엇이냐? 예수님처럼 사는 거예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다른 사람의 죄를 짊어질 만큼 예수님의 십자가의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을 바로 사도 바울이 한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해야 돼요. 우리도 예수님처럼 화목의 은혜를 선포해야 돼요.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을 모르는 자들을 향하여 화목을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전파할 때 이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과 화목하게끔 우리가 예수님처럼 돕는 역할을 해야 하는 거예요. 정말 이 복음을 전하다가 어려운 일을 만날 거예요. 오늘 사도 바울처럼 힘든 상황을 만날 거예요. 그러나 화목의 기쁨, 하나님과 화목된 기쁨을 진짜 아는 친구들은 그것과 상관없이 복음을 강하게 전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요, 정말 하나님과 이 화목의 은혜를 누리고 그 화목의 은혜를 누렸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강하게 복음을 선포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도 바울처럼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네, 담대한 믿음을 갖고 더욱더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는 우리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 또 하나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네, 기도해야 돼요.
특별히 우리가 이 화목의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친구들을 향해서 기도해 줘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모릅니다. 그 화목에, 하나님과 화목된 은혜를 모르고 있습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들이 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함께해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좀 더 확장해서 한번 기도해 볼까요? 우리 가정 가운데, 네, 화목하게 하는 우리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이 새롭게 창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어려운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며 기도할 때 우리 대한민국이 새롭게 되는 새로운 역사를 경험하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어둠과 우상숭배가 가득한 이 땅 가운데 우리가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면서 하나님 앞에 애절하게 기도합니다. 이 땅을 회복시켜 주시고 새롭게 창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이렇게 복음을 전하고 이 땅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화목의 직분은 복음을 전하는 일과 또한 기도하는 일이 함께 가야 돼요. 여러분의 기도가 가정이 변화되고 새롭게 창조되며, 여러분의 기도가 우리 조국 대한민국이 새롭게 창조되며, 여러분의 기도가 이 땅 캄보디아에 새롭게 창조되고 회복되고, 여러분이 화목의 직분을 감당하는 이 기도, 열방을 향해서 외치고 기도할 때 열방이 회복되고 치료되고 새롭게 창조되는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그리스도 십자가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그 은혜를 생각하며 믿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나의 하나님 됨을 고백하는 친구들을 통해 놀라운 하나님과 화목된 은혜를 누리게 도와 주옵소서. 그 은혜를 누렸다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화목의 직분, 화목의 사명을 감당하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에게 진리를 선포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을 위해 화목의 직분으로서 기도할 때 놀라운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통해 우리 대한민국이 새롭게 창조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통해 이 땅 캄보디아가 회복되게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통해 열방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창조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도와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네, 이 시간 우리 아동부 선생님들이 특송을 했습니다. 온 땅의 주인 되신, 네, 이 찬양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준비한 예물 하나님께 드리시겠습니다.
온 땅에 주인 되신 주님이 내 이름 아시며 상한 맘 돌보네. 어둠을 밝히시는 새벽별 방황하는 내 맘 주의 길 비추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주님은 나의 죄를 보시고 사랑의 눈으로 날 일으키시네. 바다를 잠잠하게 하시듯 내 영혼의 폭풍 고요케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귀하다 하시네. 나로 인함이 아닌 주가 행하신 일로 나의 행함이 아닌 오직 주로 인하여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네. 나는 오늘 피었다 지는 이름 없는 꽃과 같네. 바다에 있는 파도 안개와 같지만 주는 나를 붙드시고 부르짖음 들으시며 날 위하다 하시네.
헌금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마음과 정성과 힘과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드립니다. 드린 친구들 마음 마음마다 하나님 아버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시고 죄를 사하여 주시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한 은혜를 날마다 기억하며 고백하게 하시고, 또한 이 화목의 직분 예수님처럼 정말 우리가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와 찬송과 존귀를 올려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뿅! 프놈펜 제일교회 친구들 안녕! 오늘 말씀은 어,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이에요. 선생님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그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자, 이 말씀을 선생님과 함께 세 번씩 반복해서 한번 해볼게요. 우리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우리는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자, 우리 친구들 다 외웠나요? 음, 선생님이랑 한번 큰 소리로 처음부터 끝까지 해볼게요. 시작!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우리는 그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나니 이는 심히 큰 보배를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잘 외웠죠? 한 주간도 이 말씀을 잘 기억하길 바래요. 그럼 모두 안녕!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프놈펜 제일교회 유치부 아동부 친구들 예배 잘 드렸어요? 개학을 한 지도 한 달이 넘어가요. 오랜만에 학교를 가니까 좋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죠? 모두가 열심히 적응하는 줄 알아요. 늘어난 숙제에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느라 힘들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지혜와 힘을 얻기를 바래요. 그러려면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해야 해요. 개학 후 바빠서 큐티를 중단했거나 띄엄띄엄 하는 친구가 있다면 이번 주는 더욱 말씀을 가까이 하기로 결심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지난주 소그룹 예배로 아동부 친구들을 만나서 정말 기뻤어요. 건강하고 밝은 모습의 친구들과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을 들으니 더욱더 다시 모여 예배할 것을 소망하게 되었어요. 친구들도 이 어려운 시기에 하나님의 뜻을 더욱 구하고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을 잃지 않기로 해요.
다음 주 기도는 정다은 어린이에요. 한 주 동안 말씀에 의지하여 기도를 준비하세요. 다음 주 다시 만날 때까지 모두 모두 건강하고 사랑합니다. 안녕!
One, two, one, two, three, one, two, three, four, 예수! 예, 예!